나를 바꾸는 백 일. 백 일 동안 정성어린 기도를 통해 지금 이 순간 행복해지는 방법으로 안내합니다. 백 일간의 자비명상 수행을 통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눈부신 변화를 겪게 될 겁니다. 나를 바꾸는 백 일 이십오 일째 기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화두는 절제입니다. 자신의 행동을 절제하고 단속하여 실패한 경우는 거의 없다. 논어에 담긴 말씀입니다. 욕심이 당신을 휘두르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절제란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성난 짐승과도 같은 욕심을 다스릴 줄 아는 것입니다. 황소는 밭을 일구는데 꼭 필요한 일꾼이지만 한번 고삐를 풀면 앞뒤 가리지 않고 들이받는 포악한 횡포를 부리기도 하니까요. 언제나 욕심의 고삐를 붙들고 절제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절제란 정도에 넘지 아니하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수행에 있어서 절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욕심을 절제하여 지혜롭고 자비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우리는 늘 끊임없이 올라오는 생각, 감정 속에 살아가기에 자신 스스로를 바르게 세우는 알아차림을 통해 생각과 감정에 끄달리지 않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스스로 주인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겠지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수행자가 처음 할 일은 감각을 지키고 만족할 줄 알고 계율에 따라 절제하고 맑고 부지런한 친구와 사귀는 일이다. 네, 절제는 내 인생의 주인공일 때 가능합니다. 깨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운전자가 깨어있지 않으면 위험한 순간에 브레이크를 밟지 못합니다. 사고가 나겠죠. 내 인생도 똑같습니다. 살아감에 있어서 감정의 노예가 돼서 선을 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절제라고 하는 브레이크가 꼭 필요하겠죠. 이럴 때는 깨어 있어야 가능하답니다. 오늘 하루 스스로 말장수가 되어서 좋은 말을 다루어 보듯 자기 자신의 말을 잘 다스려보고 행동을 잘 다스려보고 생각을 잘 다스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달려나갈지 모르는 마음, 수천 가지로 뻗어나가는 생각, 좋은 것, 싫은 것을 구별하는 감각을 알아차리고 절제해보는 실천의 수행 시간이 나를 만들어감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절제하고 브레이크를 잡는 명상을 통하여 내 마음을 잘 다스려보는 하루, 그래도 괜찮은 하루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나를 바꾸는 백 일 이십오 일째 수행 마치겠습니다.